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이주민건강협회 희망의 친구들에서 행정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최은희 팀장입니다. 희망의 친구들의 후원을 망설이고 계시나요? 내 후원금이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 궁금하시다고요? 제가 오늘 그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희망의 친구들은 사업 후원, 일반 후원, 물품 후원이 있습니다. 사업 후원은 희망의 친구들이 하는 사업과 활동을 지원하는 의료지원, 건강증진, 이주아동, 국제협력사업과 조사연구사업에 사용됩니다. 일반 후원금은 이주민 권리 증진을 위한 국내 연대교류와 이주가정지원, 희망의 친구들 단체 운영에 사용이 됩니다. 또 이주민에게 필요한 다양한 물품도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희망의 친구들은 민법 32조에 의해 설립된 비영리법인으로 공익법인의 설립과 운영에 관한 법률과 시행령에 따라 공익성을 유지하며 건전한 활동을 하는 공익법인입니다. 공익법인이 지켜야 하는 의무사항인 수혜자는 불특정 다수이며 매년 기부금 모금액과 활용 실적을 공개하고 국세청에 등록된 전용 계좌만을 사용하고 있으며 결산된 서류는 인터넷 홈페이지와 국세청 홈택스에 각각 공시하는 등 이 모든 상황을 성실하게 이행하고 있습니다. 희망의 친구들은 공익법인 회계 기준에 의한 복식부기와 발생주의에 따라 수익과 비용을 인식하고 공익목적 사업 수행 비용, 일반 관리 비용, 모금 비용 등으로 구분되어 집행하고 철저히 관리되고 있습니다. 회계 감사와 사업 감사를 세밀히 받아 예결산 보고와 사업 보고를 이사회, 총회, 심의와 승인 후에 관리감독인 보건복지부에 매년 보고하고 법인 감사를 받고 있습니다. 첫 번째, 내가 몇 번째 후원자인지 알 수 있는 후원자 카드와 상임이사님의 감사카드, 희망의 친구들 캐릭터가 들어가 있는 수첩, 스티커, 배지가 웰컴 패키지로 보내드립니다. 너무 귀엽죠? 두 번째, 희망의 친구들의 다양한 활동이 담긴 뉴스레터와 소식지, 사업 보고 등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희망의 친구들에서 진행하는 여러 교류 사업과 학술 프로그램에 초대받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기부금 영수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금은 도움이 필요한 이주민의 건강을 지키는 다양한 활동과 사업을 위해 사용됩니다. 지금 바로 클릭하세요.